최쌤의 즐거운 요리입니다. 오늘은 오이 소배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오이는 이렇게 삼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썰어줍니다. 이렇게 썰어 가지고는 끝이 잘라지지 않게 가운데 칼집을 넣어줍니다. 이렇게 두 번씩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면 되는데요. 칼집 넣어 썰은 오이에 소금을 한 줌 쳐서 삼십 분간 절여줍니다. 부추, 당근, 양파, 파프리카 이것을 채를 쳐주겠습니다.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. 먼저 매실 액기스 한 술, 두 술, 올리고당 한 술, 갈아놓은 마늘 한 술, 두 술, 간 생강, 설탕 한 술, 간은 새우젓으로 하겠습니다. 새우젓 한 술, 그리고 고춧가루 셋, 네 술을 넣고 잘 저어주겠습니다. 자, 양념에다가 당근 채 쳐 놓은 것, 양파 채 친 것, 부추 채 친 것, 파프리카 채 친 것을 자, 넣고는 잘 섞어주겠습니다. 절여진 오이에 물을 붓고 헹구어서 소쿠리에 건져서 물기를 빼줍니다. 물기를 뺀 오이를 양념 버무린 데 넣고 잘 묻혀줍니다. 이렇게 잘 묻힌 후에는 이 속을 이 오이 속으로 이렇게 꼭꼭 집어 넣어 줍니다. 완성된 오이소박이입니다.